왜?
안녕하세요, 예준입니다. 오늘은
야, 좀! 야, 좀 카페에서 조용히 해라, 인간적으로.
이가 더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오늘 예준입니다. 오늘은 잼못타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나온 사람은 제 친구이자 멋있는 내 친구입니다. 맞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친구, 친구가 이제 방해 안 할 테니까
근데 예준아, 설마 너 진짜 찍고 있어?
어, 지금 녹화 중이야.
음.
봐봐. 친구에게 녹화한 걸 살짝 보여준 것입니다. 신경을 쓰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잼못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저는, 저는 잼민, 잼민티비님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찍고 있지?
예준님의, 은주님의 내 점프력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은주님의 점프력.
안녕하세요. 예준이 친구 은준입니다. 오늘 예준이 계정으로 잼못타를 깨보겠습니다. 아, 좀 렉이 걸리는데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제모타 이 사코스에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정말로 사실 뻔입니다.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아직도 한양 단계밖에 못 간 초보입니다.
이거 해준아 지금 멈췄잖아.
지금 보고 있다, 유튜브 친구들이.
어떠 알아, 나도.
Hello?
점프, 점프.
안녕하세요?
사다리 타고,
Hello? 점프, 점프. 은준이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옆으로 점프.
Hello?
자, 여기에서 바로 그냥 점, 점, 점. 아, 꼬였습니다.
나도 하고 싶으면 잘하는 게 없어. 나도.
그거 아니야. 꼬였습니다. 여기서 막혔습니다. 오케이. 사요나라,
음. <laughs>
사요나라 분. 여기서 아주 살,
싸도라라 멋지난 내 너.
야무진데?
<laughs> 여기에선 이쪽 길이 맞죠?
여기에선 요쪽으로 지름길 가면 됩니다. 오예, 따끔따끔따끔.
따끔따끔 길입니다. 어떠신가요? 따끔따끔 길이.
아주 레몬 소스가 아주 찰떡구멍이군요.
네, 은준이 씨, 씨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재민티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꾹꾹.
여기서
아!
그렇지만 투명길에 가서 다행이네요.
투명 계단이 막아졌습니다. 투명 계단에게, 투명 계단은 제 생명의 은인 같은 소리하고 하는데
이걸, 이거,
망했, 망했, 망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망했어요.
이 당,
망했어요.
망했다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은 좋아요, 안 망했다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구독해 주십시오.
오케이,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건, 이거 하시, 이거 이십 분, 이십 분 넘게 하면은 이거 유튜브에 안 나와. 어?
아, 그래?
어, 이십 분, 최대한 이십 분 안 넘게 해. 이게 십 분이라도 넘으면은, 십육 분을 넘으면은, 면 유튜브에 안 들어가.
야, 그냥.
이제 실력을 해보겠습니다.
야, 지금 영, 영상 끊어, 영상 끊어. 영상 제작해.
잠시만요.
예준이가 흰색까지 가면 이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꼭
까꾸. 꼭, 그래서 저는 아까, 아까 했던 제모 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저 흰색이고요. 연분홍색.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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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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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네, 저 이제, 저 이제 다, 이제 연모.
이제 죽는 몸으로 끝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하십시오. 아니면
아, 나 죽어.
죽이게 했습니다.
이러다가 나 죽어.
<laughs>
어... 영상 끝났어?
빠잉.